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 오늘은 화공 관련 문제인 반응속도식을 통한 농도 계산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투에프포 반응물로 씨포에프팔 이합체를 합성하는 반응은 씨투에프포의 이 차 반응이며 오백 켈빈에서 속도 상수는 영 점 일 몰 세크이다. 영 점 일 리터 per 몰 세크이다. 씨투에프포의 초기 농도가 영 점 오 몰 per 리터일 때 백 초 후 씨투에프포의 농도는 약 얼마인가? 단, 반응 속도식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디씨 디티는 케이씨의 제곱이다. 네, 기본적인 반응공학 단원 문제로 문제에서 제시된 속도 반응식을 통해서 그리고 문제 조건들을 통해 백 초 후 반응물의 농도가 얼마가 남는가를 묻는 문제입니다. 간단하게 문제의 반응식을 한번 써보면 씨투에프포라는 물질이, 물질이 이합체 씨포에프팔이 되는 반응식입니다. 반응물이 두 개가 생성물 한 개로 되는 반응이고, 이때 반응 속도식 디씨분의 디티분의 디씨는 마이너스 이 케이씨의 제곱입니다. 문제에서 조건은 백 초라는 시간과 초기 농도 그리고 속도 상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속도 상수를 알고 있고 초기 농도와 백 초 후의 시간을 묻고 있으므로 자, 이는 이 반응식을 적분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쪽으로 t를 움직이고 또 한쪽으로 t로 c로 이용, c로 정리를 해보면 자, 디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아, 이분의 일 k c의 제곱분의 일 디씨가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변을 적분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는 정적분, 즉 자, t는 영 초에서 문제에서 제시된 백 초까지, 그리고 우변은 초기 농도 씨오에서 우리가 알고 싶은 농도, 어, 씨에이라고 하겠습니다. 씨에이까지 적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적분을 하면 좌변 적분하면 t에서 영부터 백까지는 자, 이제 우변을 적분을 하면 마이너스, 자, C의 마이너스 이, 이 제곱이니까 이것을 미분의 반대인 적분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오겠죠. 그러면 이분의 일 K C, 자, K는 상수입니다. 그리고 씨제로부터 씨에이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자, 좌변은 백이 나오겠죠. 거기에다가 이케이분의 일에서 씨에이에서 초기 농도 씨제로를 빼준 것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 K는 문제에서 영 점 일 리터 per 몰 sec로 나와 있죠. 그러면 자, 이쪽의 단위는 sec, 좌측의 단위는 sec입니다. 자, K의 단위는 리터 per 몰 sec입니다. 리터 per 몰 sec인데 분모에 있으므로 몰 sec per 리터가 되겠죠. 거기에 자, 이 농도는 몰 per 리터인데 분모에 있으므로 분자로 이제 옮겨주면 리터 per 몰이 되고, 자, 상쇄가 되므로 남는 건 sec입니다. 그러면 영 점 오를 그대로 대입을 해도 되겠네요. 아, 영 점 일입니다. 영 점 일을 그대로 대입을 해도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영 점 이가 됩니다. 그리고 초기 농도는 영 점 오라고 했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요 식을 미지수는 하나이므로 풀어주면 씨에이는 영 점 영사오사 이렇게 쭉쭉쭉 나오게 됩니다. 자, 문제에서는 약 얼마인가 라고 물었으므로 정답은 영 점 영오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반응 속도식을 이용한 농도 계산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반응공학에서는 꽤 간단한 문제입니다. 반응공학의 기본 개념을 알고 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이므로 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기본 개념을 다시 한번 보고 이 영상을 보시면 잘 이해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아이꾸준기술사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